맨드라미로 만드는데 색이 좀 양을 많이 넣으셔야 돼요. 많이 넣으시고 이 특성상 오래 있어야 돼요. 오래. 한 5분 정도 있어야 되더라고요. 빨간색이 우러나려면. 저어보세요. 살살. 자, 빨갛게 변해가죠? 근데 이것도 되게 약한 거예요, 지금. 근데 비트를 사용하지 않고 맨드라미를 사용하시려면 빨간색 맨드라미를 선택하셔야 돼요.
여기다
한번 넣어보세요. 네, 부어주세요.
빨간색, 빨간색. 나만 갖고 그래.
네, 예쁘죠?
이쁘다. 지금
그래서 이 잔의 특성을 아셔야 돼요. 얘는 색이 좀 진하게 들어가야 돼요. 자, 이제는 오렌지색이 밑에가 맞아야 됩니다. 자, 도와주세요, 거기. 네. 제가 이제 보라색을 밑에 깔고 이렇게 거꾸로 하려고 그러는데, 차크라는 이렇게 우리가 빨강색부터 올라가기 때문에요. 그냥 그리고 정신적인 색은 어떻게 보면 그만큼 희소가치가 있거든요. 우리가 너무 먹었을 때 음식을 안 먹으면 움직이질 못하죠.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빨간 게. 그래서 우리 차크라하고 똑같은 색을 만들어야지 이 에너지가 같이 따라 올라가요. 특히나 얘는 자연의 색이기 때문에 충분히 그런 에너지가 있습니다. 근데 얘를 거꾸로 하면은 에너지가 그거를 보고 있는 사람이 되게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그럴 때는 무지개색을 해체하고 그냥 다르게 빨주노초 파남보 그것만 갈 수도 있고 아까 같이 도형으로만 갈 수도 있겠죠. 한쪽을 비워두면 오렌지색을 채워두면 그만큼 사각으로 보이고, 그쵸? 그거를 또 피라미드 하면 노란색이 보이겠죠. 그러니까 그때는 응용이 가능하지만 지금은 오리지널 그 차크라
땄나요, 이제?
가장 명도가 밝은 게 노랑입니다. 그래서 어디 가나 노랑이 눈에 띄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선 라인의 바닥에 국면도 다 노랑이죠. 자, 노랑이 이렇게 진해야 돼요.
부어주시고.
우리가 꽃차로 한다는 것은 우리의 생명을 아주 컬러풀하게 욕망으로 지킨다는 아주 자부심을 가지셔야 돼요.
어디서?
응?
나도 다 들었어.
여기 노랑 노랑 거기.
버리셨어요?
아니 저기 있어. 저 버렸나 봐.
버렸다.
초록은 펜지가 여러 가지예요. 초록은 펜지에서밖에 나올 수가 없어요. 정말 펜지 사랑하셔야 돼요. 초록은요, 우리가 사람이 만들잖아요. 노랑하고 파랑 섞으면 절대 초록, 밝은 초록, 예쁜 초록 안 나와요. 신이 만든 오로지 100% 초록을 만들 수 있는 게 펜지예요. 펜지 정말. 그래서 제가 펜지는 너무 사랑하는 거예요. 근데 펜지에는 무슨 무슨 색이 있어요? 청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패턴 무늬도 있죠. 근데 얘가 가장 강합니다. 제가 해보니까. 특히나 청색은, 초록은 해보시면 아시지만 금방 날아갑니다. 그런데 이 청색 펜지에서 먼저 청록을 빼주셔야 돼요. 청록기가 나옵니다. 청록이라는 것은 블루기가 섞였다는 거예요. 여기에 있어요. 여기. 제가 이렇게 가린 거 있죠. 스크린에 가린 겁니다. 그래서 얘가 결국은 녹색으로 간다는 건 뭐겠어요? 무슨 끼가 빠져요? 무슨 끼가 빠지는 거죠?
청색
그렇죠. 청색이 빠지는 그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딱 봐서 청록이 나왔다.
그럼 저기를 띄워줘야 되겠네. 저 밑에 그거는.
네? 아니, 다시 우려주셔야 돼요.
아, 제일 먼저 빼서 버리고.
삐져는 게 아니라 한 번 해서 버리지 말고, 왜냐? 20색상 만들 때 필요해요. 이 7색깔에서는 청록이 필요 없기 때문에 일단은 한 번 우려서 놓고, 그 다음에 두 번째도 청록기가 있는 거 놓고, 세 번째 가면 비로소 노란기가 돕니다.
놓고, 그 다음 초록색이 나와.
이 그린은 노란기가 돌아야 돼요. 우리가 자연 풀색을 보면 어때요? 멀리서 보면 이렇게 약간 노릇노릇한 거 느끼시죠?
네, 맞아요.
바로 그게 얘가 노랑이 50% 섞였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그런 거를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비올라는 되게 약해요. 얘는. 비올라는 작은 데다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비올라로 초록을 내려고 그러면 금방 없어져요. 금방 없어진다는 건 뭐냐면 연두로 간다는 거예요.
음,
펜지의 특성은 계속 우릴수록 블루기가 빠진다.
빠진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처음에 어떤 분은 이래. 이거 초록 안 나와요. 못 쓰겠어요. 그래. 두 번째 우리셔야 돼요. 청기를 빼야죠. 청기를 뺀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저쪽으로 가서 노랑 쪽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떤 색이 필요하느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죠. 그러면 제가 얘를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20색상 안에 고정하고 있습니다.
그때 필요하니까.
예, 이 노랑도 어떻게 섞느냐에 따라서 조금 조금씩 달라지죠. 그런데 너무 재밌는 게 우리가 2차 색을 만든다는 것은 너무 어려워요. 2차 색을 못 만들어요. 그냥 하나님이 만들어진 대로 써야지만 제대로 된 색이에요. 그래서 품종을 열심히 보셔야 돼요. 만약에 우리가 주황을 만든다고 빨강하고 노랑을 섞잖아요. 그럼 얘는 벌써 기본이 어두워요. 네, 그래서 2차 색이 나오는 주황 그대로 쓰셔야 되고요. 2차 색이 나오는 초록을 그대로 쓰셔야 돼요. 그래서 자 보세요. 자, 보세요. 네, 1리터예요. 네. 여기서 제가 청기를 쫙쫙 빼야 돼요. 이거는 어때요? 우리한테 refreshing 컬러죠? 되게 우리를 이렇게 좀 휴식하게 해주는, 예, 뜨거운 거였죠. 그리고 특히나 펜지는 정수기 물 뜨거운 거에다 집어넣었다는 색이 하나도 안 나옵니다.
뜨거운 물에 내려놔서. 응.
네.
제가 강력하게 좀, 그리고 얘하고 얘하고 섞으면 안 돼요? 섞어도 돼요. 아셨죠? 그러니까 같은 색을 만드는 거는 같은 색은 괜찮아요. 2차 색을 만드는 거는 힘들어도, 네. 그래서 펜지가 더 비싸요. 아, 이게 어떤 분은 이거를 갖다가 초록이라고 하는데 이건 청록입니다. 그쵸?
맞아, 청록이.
예, 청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후가 되면 피곤하기 때문에 제가 청록은 여기다가 또 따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이게 네, 부어주세요. 네, 청록입니다. 얘는 청록이라 이쯤 오겠죠? 이쯤. 네. 자, 저는 청록이에요.
어이구.
얘를 똑바로 했어요.
예, 이거 얘도 주고.
네, 아니, 이거 얘가 더 그래요.
그게 꽃이 들어가서 저렇게 벌어져요.
그냥 하세요.
꽃이 들어갔네요.
와, 청록빛 보세요. 그쵸? 이거를 잘 보세요. 청기가 더 느껴지시죠? 그래서 녹색보다 얘도 어때요? 이런 변화무쌍한 색깔은요, 20색상 안에 필요합니다. 얘 다음에 뭐겠어요? 얘입니다. 얘.
그리고 얘가 청기가 더
그쵸? 이렇게. 네. 얘가 더 노란기가 있죠?
네.
얘는 또 블루로 오죠. 이렇게 변화무쌍해요.
그러게요.
그래서 여러 개 할 땐 참 힘들어요. 이게 그때마다 색이 너무 변화. 이건 자연을 그대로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펜지를 넣고 다시 뜨거운 물을 부으세요. 저쪽에.
네.
자, 아니 이거를 넣는 거라고요.
편지 주세요.
다시 우리는 거 찾으려고. 내가 할게. 이제 내가 할게.
네.
얘가 그렇습니다.
자, 어때요? 그쵸? 네.
초록색이 나오네.
얘 청색 이제 근데 약하잖아요. 지금 이게 색이 빠져서 그래요.
네.
그런데 어때요? 이게 뭐 블루기가 빠지죠?
네, 녹색.
그거 버리면 안 돼.
일단 우려보세요, 한번 어떻게 되나.
저 비올라
정신없어. 정신없어. 미안해.
아니, 내가 해야 되겠어.
나도 같이 정신이 없어.
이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 색이 막 그냥 변하네요.
아,
자, 아까보다는 어때요?
초록색이야.
그쵸? 초록색이 나오죠? 이거 갖고도 안 돼요. 얘는 청록이에요. 예, 이게 청록이에요.
청록이네. 청록이 나와요.
물 끓었어요. 100도씨.
그리고 다른 거를 일단 끓여놓으세요.
네, 끓였어요.
아까 그 꽃을
얘도 청록입니다. 이거 어쩔 수 없이 얘네 비우고 여기다가 한꺼번에 채워놓으세요. 이걸 주세요. 이거 하기 편하니까 여기다 부어놓으시고.
네, 네.
그쵸? 아까보다는 내가 쏟는 바람에. 그리고 꽃이 털컥털컥 하면서 얘가, 그러니까 아까 그거랑 비교를 해보세요. 그쵸?
얘는 초록색이다.
얘랑 비교해보시면 어때요? 그쵸? 블루기가 빠졌죠?
네.
이거 뭐야? 돌아가 있어? 그래도 어때요? 청록이죠?
네.
아유, 이게 꽃이 쏟아지면서 이래요.
새로 들어간 꽃 때문에 그렇잖아요.
아니요, 저기 방을 조금 내리시면
네, 청록이.
그 다음에 이제 또 부어보세요. 또 부어보세요.
뜨거운 물 부으세요. 뜨거운 물 부으세요.
뜨거워요.
네. 이렇게.
1리터를.
네, 이제 어떠세요? 이제 나오죠?
이제 초록색이 나온다.
이제 노란기가 돌죠?
그렇죠.
이거를 받아야지만 녹색이 오래 가요.
1리터네요.
제가 이거를 밤새도 이거 색이 안 변해요.
아.
더 부어요. 자, 그쵸? 그래서 펜지의 특성을 잘 알면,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으냐면 펜지는 이 연두에서부터 청록을 다 아울러요. 여기 가기 전까지를 이거를 다 아울러요. 심지어는 여기까지 가는 애도 있어요. 제가 너무 놀랐어요. 이 파랑까지 여기를 다 아우른다고 생각을 하죠. 이 영역을. 이 펜지가 어떤 색이냐에 따라서 잘 살피셔야 돼요. 자, 어떠세요? 그쵸? 느끼시죠? 이거 딴 데다 따르세요.
저놈이 욕심이 많은 놈이구만.
덜컥덜컥 거리면서. 가면서 얘를 빼고 할까 좀? 빼고?
꽃을 뺀 사람이 버리면 안 된다.
버리지 말고.
버리면 안 돼.
아니요, 그대로 쓰니까. 그래. 버리지 마세요.
꽃을 든 남자 이후에 꽃을 뺀 여자가 또 있네.
얘를 계속 놔두시면 연두까지 갑니다. 연두. 예, 예, 연두까지 갑니다.
아.
자, 어떠세요? 아까보다 얘가 녹색기가 돌았죠?
예, 더, 예, 예.
예, 그래서 펜지는 이런 식으로 20색상을 만들 때 필요합니다. 그래도 얘 청기가 있어요. 한 번 더 해볼게요. 훨씬 더, 얘는 또 청록이에요. 그쵸? 네. 모자라요, 물?
이거 아니, 덜 끓었네.
자, 여기까지 가줘야 돼요. 여기까지. 그거를 잘 보셔야 돼요. 여기까지.
지금 밑으로 떨어진다 그러지.
노란기가 돌면 뭐예요?
뭐야?
그래서 여기서도 파란기를 빼야 돼. 이런 파란기를 빼야 돼요. 거기에다가 이걸 더 집어넣어야 돼.
망생이 나오더라.
네네, 부으세요, 부으세요. 500, 500?
500네.
선생님, 근데 이거 색을 또 응?
한번 빼내.
네. 자, 얘가 맨 처음에 이렇게 나오다가요, 블루로 갑니다. 왜?
나 블루가.
몇 개예요? 예?
9개.
좀 물 뜨거운 거 있나요? 이게 500이야?
안 돼요. 안 돼요.
500 조금 안 돼요. 물 끓으면 부으세요. 특히 도라지는 물을 끓여야 돼. 안 변해. 얘는 안 변해. 이렇게 뺀 거는 안 변해요. 제가 해보니까 지금 연구할 게 너무 많아요. 색을 보면 제가 흥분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얘 조금 아까 그린이었어요.
맞아.
근데 어때요? 블루로 좀 더 보세요. 더. 뜨거운 물 더 보세요. 스톱. 자, 얘가 너무 희한한 게 이 밑받침에 있는 초록 있죠? 어? 그거하고 연결이 돼서 이렇게 되면서 파랑으로 바뀌어요. 근데 얘가 좀 진한 것 같지만 한번 따라와야 돼.
통째로 다 가져가요. 통째로 다 가져가래.
근데 얘가 너무 흐려요.
물 깨진다, 물 깨져.
일단은 얘가 파랑으로 나오게 한 다음에 얘를 또 걸러내줘야 돼. 그러면 그거 물 끓었으면 다른 걸로 할게요.
네.
이제 남색을 해야 돼. 남색. 남색에는 뭐예요? 스토크.
예, 스토크도 남색이기 때문에 색을 좀 많이 넣어야 돼. 얘 보라색이 나와요. 또 보라색을 또 쭉 빼줘야 돼요. 예.
여기다
네. 자, 얘가 이제 점점점 진해지죠. 그래서 한번 색을 보셔야 돼요. 이렇게 해서 간 보듯이 파랑을 잘 보셔야 돼요. 근데 너무 약해. <laughs> 얘도.
맨날 약해.
어디 갔어? 얘에서 나오는 원래 그 파랑 있죠? 그거를 일단 쭉 빼줘야 돼요. 그 다음에 여기다 그거 해도 되겠다.
0.2 예.
그치? 조금만 하고. 예.
물 끓었어요.
그래. 보세요. 예.
400ml 자반이어서요.
네네네.
반만 붓겠습니다.
네네네. 아주 그냥 보세요. 네, 보세요.
이 정도?
됐어요. 얘는 스토크인데요. 얘는 어머 이 색이 이뻐 그래서 하잖아요. 그럼 되게 약하면서 색도 약하면서 나중에는 보라색이 나와요. 그 자리에서 물 부으면서 색이 변해. 그래서 얘는 충분히 바뀔 때까지 그냥 기다려 주셔야 돼. 얘는 그냥 어머 이 색이 이쁘다 그래가지고 막 자르면 색이 안 이뻐요. 자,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충분히 파란색을 뽑아줘야 돼요. 뽑아주고 얘도 그냥 놔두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라끼가 나와서 이 보라끼하고 이따가 당아욱하고 보여드릴게요. 당아욱 보라에서 나오는 보라와 이 보라가 너무 틀려요. 확실하죠? 빨강은 자기 영역, 그 다음에 노란끼가 있고 노랑, 초록, 파랑, 파남보 이거를 다 섞이게 하더라고요. 그거를 이제 무지개색을 따로 찍으시고 여기다가 보라? 보라.
남색도 안 왔어요.
남색 안 왔어요? 이거 남색 이거.
남색 위에도 주고.
키 큰 사람이 좀 보여요. 네? 네네, 당아욱입니다.
모자르면
그래? 섞어서.
색을 보고 힐링을 하고요. 또 색 속에서 우리가 굉장히 평화로움도 느끼고 아늑함도 느끼고 여러 가지를 느낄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고요. 꽃차의 칼라에 대해서 사랑에 빠진 시간이었습니다.
무지개! 꽃차!